지금 로그 A 이 숫자가 있는데 얘가 지금 뭐다? n 더하기 알파래. 그래서 n은 정수고 알파는 소수인 거 알겠죠? 거기 기호 있으니까. 그래서 그거는 생략해도 될까요? 생략해도 되겠지? 어, 그냥 이렇게 적을게, 알겠지? 근데 문제에서 뭐라 돼 있니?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k는 영. 지금 요거 질문한 사람도 지금 전혀 수업 시간 복습이 안 돼 있는 거야. 수업 시간에 이 문제 지금 벌써 두 번째 풀어주거든. 오늘 풀면 세 번째야. 복습해라. 알겠지? 좋은 말 할 때. 그래서 지금 얘가 두 근이 지금 엔알파래. 그러면 얘는 지금 뭐가 되는 건데? n 더하기 알파가 두 근의 합 오분의 십이가 된다고, 맞아? 여기서 멍 때리면 안 된다 했다. 얘가 뭐라고? 정수 부분이고 얘가 소수 부분이라고. 오분의 십이는 이미 뭐다? 정수를 알고 소수도 지금 아는 거라고, 맞니? 그래서 n이 뭐가 된다고? 이고 알파가 오분의 이라고 했어요. 그 여기서 멍 때리면 안 된다 했다. 알겠지? 우리는 요, 요 케이스를 했단다. 저번에 이거 사분의 십일 케이스 한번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요 숫자가 로그로 나와가지고 부등식 세우기를 했고, 그 두 가지 종류로 다 있어요. 필기 보면. 됐습니까?
네.
그러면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지금 뭐 k에 대한 논리일 거니까 막 두 근의 곱으로 가면 되겠죠, 맞아? 그러면 두 근의 곱하면 n 곱하기 알파네 a분의 c 하면 오분의 k가 된다고, 맞아? 됐나요? 그러면 이랑 오분의 이 곱하면 몇이니?
오분의
오분의 사지. 걔가 오분의 k래. 일단 뭔지 모르겠는데 k 값은 사가 나왔다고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는 게 뭐죠?
케이유
어, k니까 그냥 이거 자체가 답됩니다. 알겠지? 그러니까 지금 이백오십 질문인 사람 이거 공부 좀 해라. 이 지금 오늘 세 번째 푸는 거야. 알겠지? 그래서 우리가 종류가 두 가지였다. 여기가 그냥 이 숫자가 나왔을 때 두 번째 케이스가 뭐였냐면 이거 나왔을 때 얘가 뭐 로그 삼에다가 오 나왔을 때 그럼 얘는 어떻게 한다고? 이놈의 오를 지수가 일 차이 나면 부등식 만든다 했잖아, 맞아? 그 여기다가 양변에 로그 삼 취해가지고 여긴 일 되고 여긴 로그 삼에 오가 되고 여긴 이가 되니까 얘가 일 점 일일이다. 그래서 n값은 일이었고 알파는 원래 숫자에서 일 뺀 거다.
A
근데 얘를 이대로 두지 말고 얘가 로그 삼에 삼이니까 삼분의 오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문제 풀어달라. 기억나죠? 맞죠? 그래서 두 가지 종류를 했다. 이렇게 나왔을 때 아는 숫자, 그 다음 뭐? 모르는 숫자. 기억해야 돼요. 알겠지?